안녕하세요. 건강보따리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건강을 위하여 꾸준히 차를 섭취하면 좋다고 하는데요. 건강을 위해서 커피나 탄산음료가 아닌 차를 마시면서 건강관리를 하시는 분들께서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예전부터 보리차나 결명자차와 함께 많이 마셔왔던 차, 바로 둥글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잊고 살아왔던 그 차의 효능을 보시면 다시 한번 좋은 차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둥글레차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둥글레차란? 둥글레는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분포지역은 한국, 일본, 중국으로 산과 들에서 자라며 다른 이름으로는 맥도둥글레, 애기둥글레, 좀둥글레, 지조둥글레 등이 있으며 6월에서 7월에는 녹색을 띤 흰 꽃이 피며 열매는 9월에서 10월에 검게 익습니다. 봄철에 어린 잎과 뿌리 줄기를 식용하며 한방에서는 뿌리 줄기를 건조시켜 당뇨, 심장쇠약 등의 치료에 사용합니다. 고사의 성질이 평하고 맛은 달며 독이 없고 위장을 보하고 오장을 편안하게 하고 근골을 튼튼하게 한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상약 중에 상약으로 극찬하고 있고 본초 강목에는 꾸준히 복용하면 오장이 편해지고 천수를 누릴 수 있으며 노쇠를 방지하고 체력을 향상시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둥글레는 중년 이후의 남녀 모두에게뿐 아니라 온 가족에게 좋은 약재인데요. 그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둥글레차 효능. 당뇨 개선. 둥글레의 아드레날린이 과하 혈당을 줄여주며 간에서 혈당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 2003년 한국영양학회지에 따르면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꾸준하게 섭취하게 했더니 공복 혈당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혈당을 낮춰주고 인슐린 분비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 개선에도 효과가 있는데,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 당뇨병이 유발된 쥐의 혈당을 낮춰주고 고지혈증을 유도한 쥐의 혈액 내 지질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년의 만병의 근원인 내장지방, 둥글레차로 한방 해결할 수 있는데요. 고지방 식이를 한 동물을 대상으로 항노화 단백질의 발현 증가와 지방세포 분화 억제를 통해 체중 증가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둥글레차의 다이어트 효과를 확인하여 국내 모 제약회사에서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신진대사 및 혈액순환 개선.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고지혈증, 심근경색 등을 비롯한 각종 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수족냉증, 두통으로 불편하신 분이나 평소 손발이 저린 분들께 효과적입니다. 원기회복, 피로회복. 오랫동안 질병을 앓은 뒤 몸이 약해져서 활력도 없고 수척해진 경우에 도움이 되며 예로부터 한방에서 원기회복 약재로 많이 사용했는데 원기회복은 물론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피로로 힘든 직장인이나 수험생에게 효과적입니다. 불면증. 둥글레의 트립토판 성분은 신경안정과 긴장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둥글레차 부작용. 둥글레차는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몸이 차갑거나 소화기능이 약하거나 찬 음식을 먹으면 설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둥글레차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변비약과 함께 둥글레차를 섭취하게 되면 칼륨 결핍으로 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상 건강보따리였습니다.